어, 생산자님 어디 계시지? 생산자님! 어, 지금 생산자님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신이 어, 올해 날씨가 너무 냉해 피해가 많아가지고 그 냉해 피해 입은 거 이게 내일 상품으로 보낼 수 있나 없나 복숭아 한번
점검차 합니다.
음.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 시간이 열한 시인데 혹시 보통 작업 시간이 몇 시쯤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 주로 그 수확은 새벽에 하고 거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되면 이 수확하는 거는 마쳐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그때 외에는 이제 작업, 박스 작업에 들어가.
작업 포장하고
네네.
박스 포장.
어, 작업하시는
있습니다. 포장. 예.
예, 포장 작업을 해요.
시간이고. 생산자님, 그런데 복숭아는 어떻게 따면 되나요?
아, 복숭아는 예, 이렇게 잡고 요렇게 탁 돌리면서 탁 땁니다.
네. 네. 음. 그럼 제가 한번
살짝이도.
예, 따보시오.
따볼까요? 네.
에이, 왜 이러시네. 아, 참네. 이 그렇게 따시면 안 되지.
어, 죄송합니다. <laughs> 어, 어떡해요.
복숭아 다 널쳤잖아.
다시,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따볼게요.
에이, 여기 따 있어. 어우, 잘 따시네. 최고다, 최고.
<laughs> 짜잔.
한 살림을 하면서 최고 좋은 점 한 개. 칵 닦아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음. 음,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어. 음.
음, 음, 음.
응. 응, 응.
안심할 수 있는 거. 최고야, 최고.
사먹, 어.
아, 맛있다.
<laughs>
음, 음.
응,
신맛, 단맛.
신맛과 단맛이 이런 복숭아 처음 먹어봐.
음.
응.
음.
응.
음, 진짜 맛있다.
과즙 인정. 이게 찐이죠. 이게 찐이죠. 주인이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찐 아니에요?
응, 응.
최고. 몬치제, 영양제 몬치제, 커라고는 못하고 그만.
비대제 모치제.
비대제 같은 거 못하지 함께네. 제대로.
작년부터 요 기후위기가 참 차츰 심해 오잖아.
음.
더 힘들고. 음. 몰라 지금 제 마음 같으면은 자식 대물림은 안 해주고 싶어요.
어.
안녕하세요. 한살림 경남 진해조합원 김경옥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살림 진산공동체 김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산공동체 생산자 한봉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오기 전에 한살림 복숭아에 대한 후기를 몇 가지 찾아봤어요. 첫 번째는 <clears throat> 복숭아에게 질투가 난대요. 왜 질투가 날까요, 복숭아한테?
어, 그러게요.
오, 오, 새로운 소식이네.
응.
네, 남편이 복숭아를 너무 좋아하니까 부인이 질투가 나신다고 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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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실제예요, 실제 후기. 그리고 두 번째는 복숭아가 망고보다 맛있대요. 이럴 수가 있나요?
오, 오,
복, 복숭아가 망고보다 맛있을 수가 있을까요? 네, 먹어보니
맛이 있습니다.
자신감 up.
어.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요, 줄을 서서 겨우겨우 받았다고 하십니다.
오, 오.
복숭아를 먹기 위해서. 어, 얼마나 맛있을까 궁금한데요. <laughs> 맞지요?
아, 너무 반가운 소식입니다. 와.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맛있는 복숭아를 한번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예.
예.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한살림 그 아까 말씀하셨는데 한살림에서 좋으신 점이 하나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바로 닦아서 <laughs> 먹을 수 있다.
우리 한,
네.
예.
오케이, 오케이. 바로 따가지고 바로 닦아 먹습니다.
<laughs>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
아,
왜 안 합니까?
먹었던 거랑 달라?
너무 맛있어.
다시 다시 엔지.
아, 엔지났어.
왜 맛이 없어?
너무 웃겨.
복,
복사꽃 송이송이 피고 지고 이제는 복숭아 계절이 왔습니다.
숭,
숭고한 마음으로 성재가 가꾼 복숭아,
아.
아주 맛있는 복숭아 많이 사랑해 주시고 행복하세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맛있는 복숭아가 있는데요.
예.
이런 분들 한번 주목해 주시겠습니다.
음.
주목해 주세요. 주목해 주세요.
어, 첫째.
첫 번째, 피부가 조금 칙칙하다 요즘에.
저요, 저요.
어, 어, 활동가님. 자, 그러면 혹시 담배 피시는 분 계실까요, 여기서 지금?
담배.
네.
제가 담배 끊은 지가 한 십 년이 넘었는데.
네, 그러면 잔류 니코틴. 잔류 니코틴도 제거할 수 있는 복숭아의 기능이 있고요.
아, 잔류 니코틴. 오, 참.
또 마지막에 이거는 좀 부끄러우니까 작게 말할게요.
예.
음. 변비 있으신 분?
오.
네, 저기 계시네요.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복숭아가 이렇게 좋다고 합니다. 변비에도 좋고, 그 다음에 피부 미용에도 좋고, 그 다음에 니코틴 제거에도 좋고.
좋고, 좋고,
<laughs> 자, 그러면
피로 회복에도 좋고.
좋고. 다 좋네.
네, 이런 다 좋네요.
어, 다 좋네.
너무 좋네요. 네. <laughs> 그러면 이런 복숭아를 우리가 지금 한살림 매장에 가면 만날 수 있을까요?
어.
갑시다.
매장으로 갑시다.
갑시다. <laughs> 매장으로.
하늘이 키우고
성재가 가꾼
참여인정 복숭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제가 지금 생산자와 함께 바다에 들어가서 싱싱한 돌맥을 함께 확인하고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